반갑습니다. 골드메탈입니다. 이번 시간은 유니티의 본격적인 내용, 그 첫 번째 시간 유니티 라이프 사이클 생명 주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깔끔한 스크립트 하나 준비해 두시고요. 요거는 장면 안에 들어가 있는 object 아무한테나 넣어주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티 생명주기에서 가장 첫 번째로 실행되는 구간은 바로 초기화 영역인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빨리 실행되는 함수가 바로 이 awake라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Awake는 게임 object가요, 장면 안에 생성이 될 때 최초로 실행되는 함수입니다. 요거는 딱 한 번만 실행이 되거든요. 자, 이번에도 역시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플레이어를 게임 안으로 생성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를 가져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스크립트에 올렸던 요 게임 object 자체가 이미 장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생성이라고 치고 지금 awake 함수가 실행된 모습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순서는 우리가 저번 시간까지 보았던 Start 함수입니다. 자, Start 함수는요, 업데이트 영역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초로 실행되는 함수입니다. 자, 요것도 awake가 마찬가지로 딱 한 번만 실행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플레이어가 사냥을 나서기 전에 장비를 챙기는 그런 구간으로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럼 awake하고 Start 지금 요 두 개를 써봤는데요. 자, 요 두 개가 바로 초기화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초기화 영역이 끝나면은 그 다음에 실행되는 것이 바로 물리연산 영역입니다. 여기에 사용되는 함수는 바로 FixedUpdate입니다. FixedUpdate. 이 함수는요, 유니티 엔진이 물리연산을 하기 전에 실행되는 업데이트 함수입니다. 참고로 업데이트 함수는요, 1초에 여러 번 작동하는 함수입니다. 자, 근데 이 FixedUpdate만의 특징, 1초에 이 50번 도는 게 여러분들 컴퓨터 사양과는 거의 영향을 받지 않고요, 고정적으로 꾸준히 호출을 한다는 점입니다. 자, 이 점에서 무엇을 볼 수 있냐? CPU 부하가 많다. 고정적으로 프레임을 계속 계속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CPU를 많이 사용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FixedUpdate 안에는 물리 연산과 관련된 로직만 보통 넣고요. 자, 저는 이 용사가 사냥을 하기 위해서 이동을 한다, 이렇게 한번 메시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자, 콘솔 보시게 되면은 초기화 영역 두 개의 함수 잘 돌아간 거 볼 수 있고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요 Fixed Update에 들어간 요 이동이라는 메시지 보이십니까? 자, 숫자가 계속 증가하고 있죠? 이렇게 계속 꾸준히 프레임대로 호출을 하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보통 Fixed Update는요, 1초에 약 50회 호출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Fixed Update와 물리 연산까지 마쳤으면은 그 다음에 업데이트가 실행되는데요. 자, 이 부분부터는 게임 로직 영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업데이트 함수는요, 물리 연산에 관련된 로직을 제외한 나머지 주기적으로 변하는 그러한 로직을 넣을 때 사용하는 함수입니다. 다만 이 함수는 Fixed Update와는 달리 환경에 따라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컴퓨터에 따라서 실행 주기가 떨어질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다가 몬스터 사냥이라고 메시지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을 하면요, Fixed Update와 업데이트가 돌아가는 모습 볼 수 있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Fixed Update는 제가 보통 50회라 했잖아요. 업데이트는 여러분들 항상 게임에서 보셨던 60프레임으로 실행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업데이트가 Fixed Update보다 조금 더 많이 실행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역시 환경에 따라서 업데이트가 이 Fixed Update보다 더 실행될 수 있고 상황이 좋지 않으면은 덜 실행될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Fixed Update와 업데이트가 실행이 된 후에는 마지막 업데이트로 LateUpdate라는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LateUpdate는 그 모든 업데이트 영역의 로직들이 모두 실행이 끝난 뒤에 마지막으로 호출되는 함수로서요. 보통 여기에는 뭐 캐릭터를 따라가는 카메라라든가요, 아니면은 뭐 로직의 후처리, 약간 이런 부분을 이제 담는 뭐 그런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몬스터 사냥을 통한 경험치 획득 이라고 적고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자, 콘솔창 보시게 되면은 몬스터 사냥이랑 경험치 획득이랑 지금 동시에 같은 횟수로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게임 object가 장면 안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겠죠. 자, 그런데 뭐 어떠한 연유로, 어떠한 이유로 삭제를 하게 된다면은 자, 이 object는 이제 해체 영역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실행되는 함수 바로 onDestroy입니다. 자, 여기는 이 object가 삭제가 되기 직전에 무언가 남기고 삭제된다는 그런 의미로 쓰이면 되겠습니다. 어찌 보면 awake랑 반대가 될 수 있겠는데, 자, 이전에 awake에서 플레이어 데이터를 미리 준비했었죠. 이번에는 이 플레이어 데이터를 해체하는 걸로 그렇게 메시지를 한번 띄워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플레이어가 뭐 열심히 장면 안에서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합시다. 오케이. 자, 여기에서 hierarchy, 그러니까 계층 구조 창을 클릭해서요. 여기에 지금 이 스크립트가 들어있는 플레이어 object를 삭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삭제를 하니까 이렇게 onDestroy가 실행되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자, 여기서 또 다른 사실, 게임 object는요, 사실 삭제를 하지 않고 켜고 끌 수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활성화, 비활성화라고 부르는데요. 일단 활성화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Object가 활성화될 때는요, 초기화와 물리 영역 사이에 위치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onEnable이라는 함수를 호출하게 됩니다. 그래서 awake보다는 늦게, Start보다는 빠르게 실행이 되는데요. 자, 이 둘과는 달리 onEnable 같은 경우에는 최초 1회 실행이 아닌 켜고 끄고 할 때마다 실행이 된다. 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object 활성화를 플레이어 로그인으로 보고 메시지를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활성화 영역이 있다면은 당연히 비활성화 영역도 있겠죠. 자, 비활성화 영역이 호출하는 시점은 자, 모든 업데이트가 다 끝난 후에요. Object가 비활성화 되거나 혹은 삭제될 때 실행이 됩니다. 그 함수는 onDisable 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에는 플레이어의 로그아웃을 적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콘솔창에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죠.
자, 콘솔창 보시게 되면은 Awake, 그 다음에 OnEnable, 그 다음에 Start, 이렇게 세 개가 한 번씩 실행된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Fixed Update와 그냥 업데이트, 그리고 그 뒤에 LateUpdate, 이렇게 계속 쭉쭉쭉 프레임별로 돌아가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이 object의 스크립트를 한번 껐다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끄게 되면은 이렇게 disabled가 실행이 되고요. 자, 지금 플레이어가 로그아웃 되면서 저 위에 실행이 되고 있었던 업데이트들 지금 다 멈춘 상태 확인할 수 있네요. 다시 켜게 되면은 네, 다시 enable. 자, 이렇게 불 들어왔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object 자체가 계속 생명 주기에 따라서 거기에 해당되는 함수들 실행하는 모습 콘솔로 통해서 눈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자, 여러분들 유니티 생명 주기, 유니티 object의 생명 주기, 라이프 사이클. 자, 처음 보신 분들은 이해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자, 한 번씩 이렇게 debug 콘솔로 눈으로 확인을 해 보면서 직접 해보시면은 확실히 이해에 도움이 되실 수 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이제 드디어 다음 시간에는 좀 게임 같은 그런 로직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것은 다음 시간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지요. 도움이 되었으면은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Thank you.